파이널 모의고사 3회 24번 서술형 문제 보겠습니다. 한 외곽의 크기가 36도인 정다각형. 일단 여기까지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. 자, 일단 정다각형의 이름을 알아야 되는 거니까 정다각형의 이름을 정 n각형이라 하면 360도를 뭘로? n으로 나눠야 되겠죠? 그것이 36도니까 n은 보나마나 10입니다. 즉 정십각형이에요. 정십각형의 뭐 내각의 크기의 합은 어떻게 되는 거죠? 180도를 얼마로 곱해요? 10개의 꼭지점에서 각 꼭지점마다 그을 수 있는 삼각형의 개수가 2개 뺀 8개가 되겠죠. 그렇죠? 그래서 180 곱하기 8이 되는 거니까 1440이 되는 겁니다. 따라서 1440도 이와 같이 마무리하시면 되겠어요.